안녕하세요. 일상생활 속에 시작이 궁금한 모든 것들에 대해 알아보는 네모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사우나나 목욕 가는 거 좋아하시나요? 한국 목욕탕 하면 생각나는 이것, 흔히 때밀이 타월이라고 부르는 전설의 아이템, 바로 이태리 타월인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태리 타월, 이태리 사람들은 전혀 모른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오늘의 네모의 시작은 이태리인들은 모르는 한국 발명품 이태리 타월의 시작입니다. 이태리 타월, 왠지 외국 물건 같고 유럽 감성 날 것 같죠? 하지만 이 녀석 진짜 한국 토종입니다. 이태리라는 이름은 원단을 이태리에서 수입해서 썼기 때문에 이태리 타월입니다. 1970년대 초 섬유업자 김필곤 씨는 우연히 나일론 원단으로 몸을 닦다가 혁신을 발견합니다. 이걸로 때를 밀면 엄청 잘 밀리잖아. 그렇게 실험 끝에 지금의 이태리 타월이 탄생했고 1975년 그는 이 제품으로 특허를 냈습니다. 그는 이후 필텍이라는 회사를 세워 본격 생산을 시작합니다. 한국에서 대박난 것은 물론이고 온천의 나라 일본으로도 수출되며 때밀이 강국 코리아의 위엄을 보여줍니다. 김필곤 씨는 이태리 타월 하나로 부자가 되었고 생활용품 업계의 살아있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이태리 타월은 단순한 목욕 도구를 넘어서 한국식 찜질방 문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목욕을 하는 사람이 급격히 줄고 집집마다 샤워할 수 있는 환경이 한국에 생기면서 이태리 타월의 수요는 한국에서는 계속 떨어졌는데요. 하지만 중국과 일본 그리고 심지어 미국과 같은 국가에도 이태리 타월이 폭발적으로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또 미국의 럭셔리 매거진에서 한국의 이태리 타월을 소개하기도 했고요. 미국의 유명 코미디언인 코난 오브라이언이 한국의 스파 체험 영상을 할 때도 이태리 타월이 등장해서 미국에서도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심지어 아마존에서 코리아 이태리 타월이 어마어마하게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조사하다가 알게 된 부록입니다. 이 기계에 대해서 아시나요? 바로 등밀이 기계인데요. 부산과 경상도 사람들은 잘 아는 이 기계는 혼자서도 등을 밀 수 있는 기계입니다. 이 기계는 1980년대 후반 부산에서 발명되었는데요. 부산 사상구에 위치한 삼성기계공업사의 이강훈 대표가 1988년부터 개발을 시작하여 전국적으로 보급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기계는 회전하는 브러쉬로 등을 밀어주는 기계로 목욕탕에서 큰 인기를 끌었고 한때 연간 1000대 가까이 판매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위생 문제도 있고 기계에 물이 들어가서 고장나는 문제가 있어서 현재는 부산과 일부 지역에서만 있는 기계가 되었습니다. 이태리 타월을 생산한 필텍도 부산에서 생긴 회사이니 어떻게 보면 부산이 목욕의 도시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오늘은 어린 시절 추억이 있는 사우나에 방문하여서 이태리 타월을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네모의 시작이었습니다. 영상이 볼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